안녕하십니까, 월향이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도 즐거운 낚시를 하기 위해서 밑에 지방으로 좀 이동을 했습니다. 이동을 하다가 영암권 수로들도 다 둘러봤고요. 둘러보다 보니까 해남까지 와 있네요. 해남에서도 여러 수로들을 둘러보고 지금 와 있는 요 산이수로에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. 어, 요쪽에는 쓰레기가 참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, 어, 오늘은 좀 쓰레기가 많이 있네요. 요거는 제가 낚시하기 전에, 어, 다 치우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월향이 화이팅 하겠습니다.
대전, 대전 겁니다. 이거 집어넣으면 제가 다 집으로 갖고 가야 돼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우리 또 지켜야 되니까.
이제 대편성이 끝났습니다. 오늘도 총 열 대를 대편성을 했습니다. 제일 짧은 거는 이사 대부터 제일 긴 거는 사사 대까지 총 열 대입니다. 어, 수심은 맨 오른쪽이 한 구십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맨 왼쪽 갈대 바짝 붙일수록, 음, 수심은 육십 정도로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제일 기대하고 있는 포인트는 오른쪽 상단에 갈대가 시작되는 지점하고 맨 왼쪽에, 어, 갈대가 좀 움푹 패인 포켓 쪽이, 어, 제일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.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추워져서 큰 붕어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다섯 수 정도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저녁 먹고 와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. 친구와 어, 오랜만에 이제 낚시 와서 어, 식사를 하다 보니 좀 다소 늦은 시간까지 먹었네요. 어, 갔다 와서는 미끼 점검도 다 해놨고요. 케미도 불도 밝히고 찌 높이도 일정하게 맞춰놨습니다. 오늘 어, 낮까지만 해도 막 움직일 때는 좀 땀이 좀 났었는데 해 떨어지고 나서는 어, 굉장히 추워지고 있습니다. 이 추위에 붕어들이 잘 적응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어, 어쨌든 뭐 물속은 뭐 큰 변화가 아직은 어, 심하게 있진 않다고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그리고 오늘 목표가 다섯 마리인데 그 중에 월척 한두 마리는 꼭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제 집중하겠습니다.
어, 입질, 입질. 입질이 왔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한 마리 입질이 왔습니다. 오. 자, 크진 않지만 오늘 첫 붕어가 나옵니다. 한 마리 입질이 왔습니다. 오. 자, 크진 않지만 오늘 첫 붕어가 나옵니다.
으쌰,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첫 붕어가 어, 제 손바닥보다 조금 큰 거 보니까 한 여덟 치 정도는 돼 보입니다. 여덟 치. 얼른 빼서 계측도 해보고 요 옆에 있는 카메라에 크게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채러 가보자. 이쁩니다. 이뻐. 힘 좀 쓰지 마봐. 힘 좀. <laughs> 뭐가 그리 급하게 갔냐, 아이 자식아.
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. 그러나 날라옵니다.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. 그러나 날라옵니다. 자,
얘는 입질을 조금 깨봐서 일곱 치 정도 돼 보입니다. 일곱 치. 일곱 치. 입질이 얘는 조금 방정 맞았습니다. 어, 지금 열한 시가 지나가고 있는데, 와, 오늘은 진짜 뭐가 안 되는 날인가 봅니다. 또 잘못 던졌습니다. 일곱 치 정도 되는 붕어를 또 잡았는데 밑에 살림망에 넣다가 또 딴 데로 들어가 버렸습니다. 야, 오늘은 살림망은 펴놨지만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담고 있는 이런 현실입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이상한 날이기는 합니다. 자자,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만세, 만세. 얘도 일곱 치 정도나 돼 보입니다. 자, 일곱 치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. 붕어는 아주 예쁘네요. 자, 슬슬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. 얘는 또 조심해서 담궈. 오, 좋아. 오, 오, 그렇습니다. 오, 오, 얘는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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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자, 예, 한 마리 또 물었어. 오. 네, 네. 자, 얘는 사이즈가 큽니다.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아홉 치는 될 것 같은데 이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붕어 이십팔 센티미터 붕어입니다. 오, 이쁩니다. 이뻐. 힘 좀 쓰네요. 아홉 시 된다고. 자, 얘도, 얘도 잠시 보관했다가 내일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른쪽 두 번째 대에서 입질이 와서 불을 켜고 대기를 좀 하고 있는데, 옆에 옥수수 달아놓은 왼쪽에서 네 번째 대가 아주 예쁘게 올라오네요. 자, 이번에는 옥수수에도 나왔습니다. 앞서 세 마리는 여덟 치, 일곱 치, 여덟 치 이런 것들은 글루텐을 먹고 나왔습니다. 자, 역시 시간이 되니까 붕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오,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. 오호, 얘는 또 아빠 왔나 보다. 아이고, 씨, 그걸 감아버리네.
자, 어따 붕어 이쁩니다. 아, 보자. 얘는 이십팔 점 오입니다. 이십팔 점 오 붕어. 아주 큽니다. 때깔은 아주 죽여주네요. 어허, 월척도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월척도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십팔 점 오입니다. 이십팔 점 오. 이십팔 점 오입니다. 자, 잠시 보관.
자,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. 오, 왜 안 나오고 힘을 쓰고 그러냐. 빨빨 나와. 어이구 어이구.
그렇지, 뛰어넘어, 뛰어넘어. 그렇지. 자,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아하하. 저, 저, 저. 오우, 묵직하네. 오, 묵직합니다. 얘는 아주 묵직합니다. 멋집니다, 멋져. 얘는 월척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야, 이십구 점 오입니다. 이십구 점 오. 이십구 점 오의 악몽이 또 시작되나요? 이십구 점 오입니다.
이십구 점 오. 아주 이쁩니다. 자, 계측자는
월척이 돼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구 점 오입니다.
자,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어휴.
어타. 이 자식들 뭐라 이거. 아이고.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어이구. 허타. 이 자식들 뭐라 이거. 아이고. 자, 바로 입질을 해주네요. 아, 얘는 아홉 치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월척은 안 될 것 같고 봅시다. 오! 이십구 점 팔입니다. 이십구 점 팔짜리 붕어가 나왔습니다. 이제 거의 월척이 다 나왔죠? 이야, 멋집니다. 이십구 점 팔. 이야, 삼 밀리미터. 참, 붕어 이쁩니다.
어, 이제 아침이 다 밝았습니다. 해가 정면으로 좀 떠오르고 있어서, 어, 눈을 뜨긴 좀 어렵고요. 찌도 사실은 잘 안 보입니다. 음, 어제 저녁 때는 밤새 고기들이 잘 나왔습니다. 음, 일곱 치, 여덟 치, 아홉 치, 뭐 최대어는 이십구 점 팔까지는 나왔습니다. 월척을 못 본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은, 어, 애기 엄마한테 양해를 좀 구하고 이 자리에서 하룻밤을 더 보내보려고 합니다. 어제 제 옆자리에 있는 친구한테는, 어, 월척급 한 세네 수하고 떼장 앞에서 끌어올리지 못한 붕어들도 좀 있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 이 물속에, 어, 분명히 그런 덩어리 고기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. 음, 그렇다 보니 오늘 올라가기가 너무 아쉬운 하루가 되어서 하룻밤을 더 이 자리에서 보내보려고 합니다. 사실, 어, 영천의 유튜버 낚시대회를 갔다 온 뒤로 한 두 번 정도 더 출조를 했었습니다. 근데, 어, 손맛을 보지 못하고 모두 빈작으로 오다 보니까 유튜브를 올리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기가 잘 나오는 이 상황에서, 오, 입질. 잠시만요.
어, 갔네. 어, 이렇게 이제 입질이 오는 이 기회를, 어, 조금 더 살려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좀 됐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하룻밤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낚시를 좀 해보다가, 음, 가서 아침도 좀 먹고, 어, 좀 쉬고 저녁 낚시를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박을 하는 기회가 뭐 크진 않은데 그래도, 어, 애기 엄마가 잘, 어, 이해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, 그러면 조금만 더 집중하다가 가서, 어, 아침을 좀 먹으면서, 어, 휴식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오, 잡았습니다. 오, 참, 멘트하고 있는데요. 어? 아가붕어가 또 나옵니다. 아가붕어가. 자, 이리 오시게. 오, 잡았습니다. 오, 참, 멘트하고 있는데요. 어? 아가붕어가 또 나옵니다. 아가붕어가. 자, 이리 오시게. 자, 그리 크지 않는 녀석이 또 아침장에 나와줍니다. 얘는 일곱 치 정도 돼 보이네요. 일곱 치. 일곱 치 정도 되는 붕어가 나왔습니다. 일곱 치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. 아주 이쁩니다. 아침에 글루텐을 먹고 나왔습니다.
아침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자, 그렇습니다. 자.